안녕하세요. 뻔뻔한 구글쌤 김재현입니다. 자, 여러분들 학교에 이제 크롬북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죠? 자, 박스를 뜯고 아이들과 같이 수업을 해야 됩니다. 어, 그러면 제일 먼저 뭐부터 만들어야 될까요? 네, 먼저 로그인을 하시고 난 다음에 아, 크롬 브라우저 내에서 학생들과 소통할 수 있는 아, 클래스룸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구글 클래스룸 이야기부터 오늘 시작할 건데요. 오늘부터 시작해서 모든 뒤에 나온 영상까지 해서 구글을 이용해서 크롬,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크롬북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다양한 google 활용 수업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켰습니다. 자, 크롬 브라우저를 키면요, 우측 상단에 항상 이렇게 내가 로그인이 되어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로그인 되어 있는 걸 확인한 다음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어, 점 아홉 개짜리 메뉴가 있습니다. 이 메뉴의 이름을 와플이라고 합니다. 와플. 뭐가 와플처럼 생겼다고 해서 와플 메뉴라고 합니다. 이 메뉴를 버튼을 누릅니다. 누르면 이 안에 클래스룸이 있어요. 사실 이 클래스룸이 저 밑에 있는 경우도 많거든요. 어딘가 스크롤 하다 보면은 아, 여기 있습니다. 자주 쓰는 건 좀 위로 꺼내 이렇게 drag and drop 잡아서 drag and drop 하면은 이렇게 위치를 바꿔 놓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구글 클래스룸을 놓, 놓습니다. 자, 그리고 구글 클래스룸을 들어갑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구글 클래스룸이 굉장히 많이 있죠. 예, 이렇게 하나하나가 요 네모 하나하나가 구글 클래스룸입니다. 잡고 이 역시도 drag and drop으로 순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순서를 바꿀 수 있는 게 drag and drop으로 할 수 있고요. 메뉴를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는데요. 항상 이 왼쪽 위에 선 세 개짜리가 있습니다. 이 선 세 개는요, 어, 우리가 햄버거처럼 생겼다 해서 햄버거 메뉴라고 부릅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무리 봐도 아디다스 삼선 같은데, 네, 햄버거라고 미국 사람들은 부르는가 봅니다. 이걸 누르면은 나의 구글 클래스룸들이 쭈루루 이렇게 list up이 돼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는 아까도 보셨듯이 와플 메뉴가 항상 있습니다. 와플을 다시 누르면 또 다른 걸로 갈 수도 있는 게 이렇게 존재하죠. 자, 이렇게 해서 있는 메뉴 중에 이제 구글 클래스룸을 요거 하나 하나 하나의 구글 클래스룸을 만들거나 참여할 수 있는데요. 자, 구글 클래스룸을 우선은 우리는 교사기 때문에 만드는 것부터 하겠습니다. 자, 만드는 건요, 여기 있는 더하기 표시, 더하기 표시를 찾아서 누릅니다. 그러면 수업을 참여할 것이냐, 만들 것이냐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자, 우리는 수업을 참여하거나 만드는데, 만드는 거는 교사고요. 그쵸? 참여하는 건 학생이겠죠. 네, 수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창을 누르면요, 이렇게 수업 만들기 할 때 무슨 내용을 넣겠느냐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뜹니다. 수업 이름이 뭐냐, 그 다음에 섹션이 뭐냐, 제목 필요 없습니다. 강의실 필요 없습니다. 왜? 어디서도 보이지 않거든요. 그냥 적어 놓는 겁니다. 큰 의미가 없어서 이 두 가지만 기록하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 들어간 수업 이름은 요겁니다. 요거.
칠, 뭐 리도 정보, 제가 정보교사거든요. 리도반 정보 수업이다. 그 다음에 요 밑에 요거 이천이십삼 년 일 학기, 이게 바로 이 섹션입니다. 그래서 섹션과 수업 이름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이 수업 이름에다가는요, 제발 이런 거 하지 마십시오. 뭐 슬기롭고 재미있는 신나는 뻔뻔한 뭐 국어 수업 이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제일 좋은 거 그냥 일 학년 일반 국어, 이게 제일 좋습니다. 일 학년 일반 국어. 제가 국어 교사라고 예를 들면서 해볼게요. 그 다음 섹션에다가는 이런 거 쓰면 좋겠죠. 이공이삼 년 일 학기 신나, 어, 신나고 재미있는, 어, 재현쌤의 국어 수업, 이런 거는 여기 넣어도 좋습니다. 이게 길어져도 괜찮아요. 근데 이 위의 정보는 이렇게 잘리지 않게 간결 명료하고 가독성 있게 만드는 게 좋겠죠. 만들기 누릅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져서 들어왔어요. 자, 보시죠? 보이시죠? 제가 아까 말했던 대로 여기에 딱 깔끔하게 일 학년 일반 국어, 그 다음에 신나고 재미있는 국어 수업 뭐 이렇게 들어가는 게 훨씬 더 보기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전히 계속 여기에 선 세 개짜리 햄버거 메뉴는 따라와서 언제든지 다른 클래스룸으로 이동할 수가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 세 개짜리 햄버거 메뉴. 어, 여기에도 여전히 계속 점 아홉 개짜리 와플 메뉴 계속 따라다닙니다. 네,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내가 지금까지 넣었던 정보들 여기 있는 톱니바퀴를 통해서 보시면은 아, 일 학년 일반 국어다, 뭐 섹션이다, 이런 거 다 넣을 수 있습니다. 다른 내용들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 앞에 다 나와 있거든요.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인 화면 구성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상단에 메뉴 보십시오. 네, 게시판이 있고요. 수업 과제, 사용자, 성적 이렇게 네 개의 메뉴가 있는데 이 성적의 경우는, 성적의 경우는 교사만 보이는 겁니다. 수업을 개설한 사람만, 학생들은 성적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기 성적만 알아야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왼쪽에 보면 이렇게 미트 링크가 살려져 있네요. 자, 미트 생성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 줌만 알고 계시잖아요. 어, google 미트라는 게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google 미트는 google에서 만든 화상 채팅 서비스입니다. 물론 줌보다 기능적으로는 조금 다른 면이 있는데 깔끔하게 회의를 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어, google 미트 링크를 저장을 해서 생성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항상 여기에 google 미트 링크가 이렇게 있어서 이 클래스룸 일 학년 일반 국어에 왔던 아이들이 혹시라도 오늘 갑자기 코로나로 휴업이 일어났을 때에 요, 자, 우리 수업 클래스룸으로 들어와서 google 미트로 참여하세요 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여기 이렇게 달려 있는 거죠. 예, 달려 있는 기능으로 붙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업 코드가 밑에 있네요. 수업 코드는 내 우리 반 아이들한테 이 수업 코드를 알려주면은 일 학년 일반 국어 반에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한번 버튼을 누르면 커지고요. 또 한 번 누르면 또 커집니다. 교실에서 아이들한테 이걸 보여줘야 될 때 이렇게 보여주면 되겠죠. 여기 생겨난 이 글자는 랜덤하게 어, 난수로 랜덤으로 만들어진 거고 제가 만들어낸 건 아닙니다. 자동으로 생성됐죠. 이 코드 번호는 바뀌지 않기 때문에 저장해 놔, 적어놨다가 어, 못 온 아이들이나 뭐 이렇게 전달해 줄 수도 있겠죠. 네, 주간학습 안내 같은 데다가 기록해 주면은 아이들이 집에 가서 google 클래스룸에 들어올 수 있도록 될 겁니다. 지금 여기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렇게 곧 마감되는 과제들이 여기 표현도 되겠죠. 곧 마감되는 과제가 어, 언제까지 마감이다 이런 것도 다 표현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게시판에 지금 게시판에 있잖아요. 게시판. 자, 학생들이 자, 자동으로 글을 공지하거나 쓸 수 있는 그런 게시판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게시판 설정에 가서 보시면은 어, 이런 것도 할 수 있습니다. 게시판에 학생이 게시를 할 수 있게 하냐, 못하게 할 거냐, 선생님만 하게 할 거냐, 뭐 이런 기능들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 메인 페이지로 돌아와서요. 이곳에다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학생들에게 어, 내일 준비물 뭐 이렇게 써가지고 어, 크롬북 준비해 오세요. 뭐 이런 식으로 어, 쓸 수 있겠죠. 이렇게 게시사항을 쓸 수 있는 이런 게시글이 어, 달려집니다. 학생들은 채팅으로 댓글로도 소통할 수 있고 기본적인 아주 단순한 기본적인 게시글들을 서로 주고받을 수 있죠. 보시면은 여기다가 드라이브에서 추가도 가능하고요. 또 유, 유튜브에서도 영상도 추가 가능하고 업로드, 파일 업로드나 링크를 추가하거나 글씨나 이렇게 서식 기능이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충분히 학생들과 소통하는 그런 알림장의 역할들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수업 과제 한번 두 번째 메뉴, 게시판 말고 두 번째 수업 과제 메뉴 들어가 볼까요? 수업 과제 메뉴 들어가 보면은 아, 여기다가 이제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제 교사가 과제를 만들어서 올릴 겁니다. 자, 여기에 만들기라는 버튼을 통해서 과제를 올릴 거고요. 여기에 또 보니까 앞에 있었던 그 google 미트 주소도 여기 딸려, 따라오고요. 그 다음에 캘린더, 내 수업 이 과제가 얼만큼 남았는지, 뭐, 뭐 언제까지 마감인지 이런 것들이 여기에 체크가 되는 캘린더도 따라오고요. 자, 수업 드라이브 폴더라는 것도 따라옵니다. 자, google 드라이브를 쓰겠지요. 자, 이 과제 방에서 만들어진 모든, 이 클래스룸에서 만들어진 모든 과제에 대한 정보들은 이 드라이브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내가 교사잖아요. 교사로서 드라이브에서 가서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한번 드라이브 가보겠습니다. 딱 가보면 나는 만들지 않았는데, 나는 만들지 않았는데 자동으로 내 드라이브 안에 클래스룸 안에 국어 일 학년 일 반 국어가 폴더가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앞으로 내가 과제물을 내고 뭐 애들이 제출 바꾸는 걸 다 여기에 들어가집니다. 여기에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나중에 정말로 과제들을 학생들한테 잘 전달하고 평가받기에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작업한 것들이 이 드라이브에 다 들어와 있겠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용자 탭으로 가시면은 이제 학생, 당연히 지금 아무도 없죠. 제가 방금 만들었잖아요. 학생이 여기 명단이 한 명도 없습니다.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생길 텐데 그건 아까 알려드렸던 그 코드 번호, 자, 여기 있죠. 여기 처음에는 이 코드 번호, 수업 코드 번호를 학생들이 공유받으면 이 수업 코드로 들어오면은 학생들은 어, 제, 제 수업에 여기에 어, 여기에 저장 이렇게 나타 표시가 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선생님 보니까 여기에 사람 더하기 표시가 있네요. 이건 뭘까요? 어, 여기도 사람 더하기 표시가 있네요. 자, 얘는 학생을 추가할 때, 자, 얘는 어, 교사를 추가할 때입니다. 네, 둘 다 쓰면 되는데요. 어, 사실 학생들은 이렇게 해서 학생이 이메일이나 이름을 추, 저, 넣어서 이렇게 다 넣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삼십 명 아이들을 다 넣을 겁니까? 일일이? 내가 왜 해요, 그 일을? 그죠? <laughs> 자, 차라리 게시판에 있는 요거 수업 코드를 아이들한테 보여주면 아이들이 동시에 와다다다 들어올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은 대신 수업 코드를 줘버리면 어떤 일이 생기냐? 선생님한테 수업 코드로 들어오라고 하면 여기 학생란에 다 들어가지게 되겠죠. 학생란에. 안 됩니다. 그러면. 자, 교사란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교사들은 무조건 이메일로 초대해야 합니다. 아시겠죠? 교사들은 이메일로 초대, 학생들은 수업 코드로 초대하는 게 좋습니다. 성적은 지금은 당연히 아무런 학생이 없기 때문에 성적이 없는데 여기에 홍길동 학생 몇 점, 뭐 몇 점 다 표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차근차근 한번 과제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